g i v 은하계 은퇴를 앞둔 영웅들의 특별 행사에 라쳇과 클랭크가 주인공으로 나섭니다. 천유의 고품격 게임 방송. 그리고 라쳇의 오랜 친구 클랭크는 라쳇의 종족을 차지라며 차원 이동 장치 디멘션 네이터를 선물합니다. 이런 좋은 날 악당이 빠지면 섭하겠죠. 디멘션레이터를 노린 네파리우스가 나타나 다른 차원의 문을 열고 라쳇과 클랭크는 네파리우스를 쫓아 모험을 시작합니다. 이동한 공간에서 네파리우스를 저지하는가 싶었지만 디멘션레이터의 고장으로 차원은 완전히 분열되어 버리고. 그곳에서 클랭크는 라체과 같은 동족 리벳을 만나게 됩니다. It's 라체과 클랭크는 그렇게 헤어지고 라체은 클랭크를 데려간 리벳을 추적하기 시작합니다. 클랭크와 함께 이동하던 리벳은 클랭크에게 자초지종을 들으며 봉거지 사르가스로 이동했으나 이미 네파리우스 부하들에게 봉거지가 공격받고 있었습니다. 그렇게 부하들을 처리하고 봉거지로 돌아가 클랭크와 대화 중, 리벳은 라첼이 다른 차원의 본인임을 직감하게 됩니다. 이때 네파리우스의 부하가 또다시 공격해오고, 클랭크를 잡아가지만, 리벳은 기질을 발휘하여 클랭크를 구하고 둘은 그렇게 서로를 신뢰하기 시작합니다. 리벳은 서둘러 클랭크의 고장난 통신 장비를 고친 후 라쳇과 교신에 성공합니다. 교신에 성공한 라쳇과 리벳은 서로의 놀란 마음을 가라앉히고 새로운 디멘션 네이터를 만들기 위해 이동합니다. 그시간 황제놀이 중인 네파리우스는 라챗과 리베덱 의 현상음을 걸고 <놀람> 라챗은 디멘션 레이터를 만들기 위해 이동한 곳에서 새로운 친구 킷을 만나게 됩니다. 라첼은 킥과 팀이 되어 디멘션 네이터 제작이 가능한 대장간이 있는 캐다로 정거작으로 향하고 This is an ocean. 그곳에는 역시나 한개의 부하들이 있었습니다. 라첼과 킥은 분리전이라 불리워지는 에너지원을 통해 공간을 이동해가며 전투를 벌입니다. 그리고 그곳에서 새로운 조력자, 고물봇을 만 나고, 고물봇의 친구이자 엄청나게 난폭한 주시도 만나게 됩니다. 하지만 볼리전을 통해 차원을 이동하여 보니 주씨는 황제 부하들에 의해 동력원으로 이용되며 난폭해졌던 것이고 라첼과 킷은 그런 주씨를 구해줍니다. 주씨는 라쳇의 또 다른 조력자가 되어 함께 싸우며. 다른 차원의 난폭한 주시를 진정시킨 후, 고장나버린 대장간에 전력을 넣어, 디멘션 네이터를 다시 만들 수 있게 도와줍니다. 다른 별에서는 리벳과 클랭크가 디멘션 네이트의 주요 부품인 석영을 찾았지만 전투 중 파견되고 <놀람> 석영을 수리하기 위해 다시 픽서를 찾아 떠납니다. <놀람> 하지만 그곳에는 리벳과 사이가 좋지 않은 피에르가 해적들과 리벳을 기다리고 있었고 결국 한 바탕 전투를 치르며 적자를 만나 처형을 보칠 수 있었습니다. Can you fix this? What's uh Hey. Hey. I have Clank. For the record, I found him like this. 그렇게 드디어 라쳇과 리벳, 클랭크와 킷은 한자리에 모여 이 모든 사건을 제자리로 돌려놓으려 가는 순간 네파리오스 박사가 나타나 디멘션 레이터를 바로 챕니다 이때 흥미롭게도 리베시 대항하여 디멘션 네이터를 찾는가 싶었지만 <laughs> 현 차원에 진짜 황제가 나타나 디멘션 네이터를 뺏고 <laughs> 리벳의 고향별을 공격할 것을 암시하고 사라지자 다시, 리벳과 라챗은 각각의 임무를 위해 헤어집니다. 리벳은 고향으로 돌아가 황제군을 빠르게 제압하는 듯 했지만, 또다시 기다리고 있던 황계의 의외 다른 차원으로 보내졌지만, <laughs> 다행히도 꽤 빠져나올 수 있었습니다. <laughs> 한편, 라쳇은 팀을 <laughs> 위해 마지막 반란군인, 캡틴 퀀텀을 찾아 피에르를 만 나고 해적 성을 통과하 여 퀀텀을 찾게되 는데. So, 알고보니 퀀텀은 라쳇 차원의 친구 쿼크였고 라쳇의 진심을 느끼고 쾌 K팀에 합류하기로 합니다. 이때를 기다린 듯 다시 황제가 나타나 디멘션 네이터를 이용해 퀀텀을 감옥으로 보내버리고 라쳇은또 혼자가 되어 이동합니다. 바람군을 모두 제압한 후현재는 자취가던 중 아직도 채워지지 않은 욕망을 위해 라체드 <놀람> 차원을 정복하기 위해 지도를 찾기 시작하고. 이를 엿들은 라테은 지도가 있는 사빌리로 가서 I, I know how to stop the cataclysm. 먼저 지도를 손에 넣는 듯하지만 I... 다시금 황제에게 지도를 빼앗기고 플랭코와 함께 I'm 이는 감옥으로 보내집니다. 멀리서 이를 지켜보던 w i n 그들을 도우려 본 모습을 보이고 리벳은 i e 수년 전 자신의 팔을 잃게 했던 로봇이었던 것을 알고 실망하며 모두가 갇혀있는 감옥으로 향합니다. What are you doing here? 두루둠을 잘 알고 있던 리벳은 빠르게 친구들을 구출하지만. Take care of them. I'd let you rest, but we don't have a lot of time. Someone call for backup. 결국 a 과는 서로의 마음을 열지 못하고 킥을 홀로 둔 채로 황제와의 결전을 준비합니다 이제 리베 차원의 반란군 모두가 모여 황제를 찾기 위한 회의를 하던 중 황제는 방송에서 다시 한번 본인을 드러내고 라 i 의 고향 메갈로폴리스로 침공을 선언하자 New, the city. When do we leave? 이에 라쳇 과 친구들 은 의기, 투 합하 여 메갈로폴리스 로 향합니다. 메갈로폴리스 에도 착했 지만, 더 강력해지고 더 많아진 정악회에 라쳇과 클랭크는 다시 한번 메갈로 폴리스를 구할 수 있을지, 메갈로 폴리스에는 평화가 찾아올 수 있을지, 시원한 타격감과 여러 가지 퍼즐, 모리감을 더욱 더해주는 듀얼센스의 반응까지. 정말 오감을 만족시켜주는 타이틀. PS5 독점작 라체과 클랭크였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천유의고품격 게임 방송. You I think you know. Is that? <laughs>